사랑, 사랑꿀이요? 어, 태어날 때부터 이렇게 이쁘셨어요?
네, 안 이뻤어요.
아, 아니요. <laughs> 아, 그렇습니까? 네, 사랑꿀이요? 네, 사랑꿀.
아니요, 그냥 정말 좋아하네.
아, 정말 내가 좋다고요? 아유, 왜 그러세요?
네.
정말 좋았네.
오빠, 둘이 싸움 안 하면 오빠가 심심해.
아, 좋습니다.
알았지? 우리가 싸운 거 보니까 좋잖아.
네.
또 싸워봐.
네? 싸워볼까요? 네, 안 되죠. 남자가 여자한테 무조건 져야 돼요. 그래, 이 사랑받는 길입니다.
네.
네, 좋습니다. 정말 좋았네. 갑시다.
사랑, 그 사랑이 정말 좋았네. 세월, 그 세월이 가는 줄도 모르고 불타던 두 가슴에 그림자 새기면서 사랑을 주고 사랑을 받고 그 밤이 좋았네. 사랑, 그 사랑이 정말 좋았네.
좋다. 잘 넘어간다.
사랑, 그 사랑이 정말 좋았네. 이별, 그 이별이 온 줄도 모르고 부르던 그 가슴에 참사랑 새기면서 마음을 주고 마음을 받고 그때가 좋았네. 사랑 그 사랑이 정말 좋았네. 정말 좋았네. 네, 감사합니다.
네, 아주 수고하셨습니다. 앵콜 나왔는데요?